시간이 지났습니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회를 맡은 저는 서울대학교 행정대학원에 있는 최병산입니다. 1시간 반 시간이 주어져 있는데요. 맞죠? 여러분들 그 텔레비 보시면 사자들이 아주 힘들게 그 코뿔소인가요? 뭐 이런 거. 큰 짐승 하나 이렇게 잡아가지고 온 식구가 덤벼들어가지고 막 할퀴고 찢고 뜯고 하는 거 보셨죠? 피가 낭자하고 그런 거 보셨는데 오늘 사실 이런 시간들은 그 사자가 그렇게 아주 큰 짐승 잡아가지고 이렇게 물고 뜯고 하듯이 이렇게 해야 되는 시간인데 시간이 많지는 않습니다만 학회에서 배정한 시간치고는 뭐 넉넉하게 써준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윤견수 교수님하고 이영철 교수님 두 분이 이렇게 발표를 해주실 텐데요. 저는 다음번 동계학술대회에서 그 윌답스키에 대해서 발표를 하도록 되어 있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요즘에 이제 준비 중에 있는데 이게 보통 어려운 작업이 아니라고 하는 걸 아주 절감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두 분께서 엄청난 애를 쓰시고 계신 걸로 알고 있고 아직도 뭐 완결은 안 되셨다고 생각하시고 더 손을 대시겠지만 오늘 좋은 토론을 통해서 아마 실마리를 얻어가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많은 기대를 가지고 이 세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간단간단하게 윤견수 교수님은 고려대학교 교수님이시고요. 이영철 교수님은 이제 전남대학교 교수님이신데 토론은 이제 광운대학교의 최용훈 교수님 그리고 카톨릭대 이종훈 교수님 이렇게 맡아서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발표는 25분 내로 해주셨으면 좋겠지만 약간 30분을 넘어서는 곤란하다 이렇게 제가 좀 부탁 말씀드리고 싶고요. 사실은 발표 못지않게 토론이 중요한데요. 그래서 토론 시간은 제가 10분 정도는 제가 10분 정도 이렇게 맞춰주시고 한 바퀴 더 돌릴 수 있게 질문과 토론을 그리고 플로어에 계신 분들도 좋은 의견 주실 수 있게 그렇게 기회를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발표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윤 교수님 먼저 하시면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로 좀 여러분.
네, 저 고려대학교에 있는 윤견수입니다. 오늘 제가 이제 발표를 맡게 된 책, 그 책에 대한 어떤 소개를 먼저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이제 정책학계에서 이제 정책학의 이제 거장들에 대한 소개를 하다는 취지에서 이제 선생님들한테 한 분씩 한 분씩 이렇게 말씀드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침 저한테 곽흥식 교수님께서 말씀하셔가지고 제가 정책학을 제대로 전공한 학자도 아니고 제가 제대로 아는 책도 별로 없는 것 같고 해가지고 이렇게 처음에 고사를 했었었는데, 근데 있지 않냐 물어보시길래 유일하게 아는 책이 한 권 있다고 했어요. 그때 뭐냐 물어보시길래 제가 데보라 스톤의 이 Policy Paradox라는 책이다 했더니 그 책이 괜찮을 것 같다고 이렇게 말씀하셔가지고 일단 작년에 이제 그 말을 듣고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좀 아까 사회를 보신 최병서 교수님께서도 이렇게 참 정리하는 게 쉽지 않았을 거라는 말씀하셨었는데, 책을 이제 그때부터 보기 시작하는데 안 읽히더라고요. 옛날에 한번 보긴 봤었는데 다시 정리하면서 보려고 하니까 쉽지 않아가지고 보다 말다 보다 말다 하다가 이제 이번 방학 때 마지막 정리가 끝났습니다. 그래서 제목을 뭘로 할까 고민을 옛날부터 했었었고요. 그래서 제목을 그냥 합리적 행동의 비합리적 기원 이렇게 했는데 이 제목을 반대로 해도 큰 무리 없습니다. 비합리적 행동의 합리적 기원. 근데 왜 제목을 반대로 해도 괜찮냐? 사실 그렇게 말해도 괜찮다는 것이 이 책의 저자가 말하고 싶은 본질입니다. 그러니까 역설이라는 거죠. 그 역설이라는 것이 항상 존재하는 거고, 이 존재하는 역설을 갖다가 제대로 이해를 하는 것이 정책 분석의 핵심이다라는 것이 이 스톤의 큰 생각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스톤의 이 책이라는 것이 이제 어떤 가치를 갖냐고 제가 쭉 조사하는 과정에서 이 책이 이제 윌답스키 상을 받았더라고요. 선생님께서 나중에 발표하시게 될. 근데 윌답스키 상이 어떤 상이냐면은 한 최근 20, 30년 동안 정책 분석에 가장 큰 기여를 했던 학자들한테 한 명씩 올해, 그러니까 한 해에 한 명씩이죠. 주는 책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상당히 많은 좋은 책들이 다 이 상을 받았더라고요. 이제 스톤이라는 사람이 2002년도에 이 상을 받았는데, 그 받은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이 책이 기존의 합리적이라고 생각했던 정책에 대한 많은 생각들을 아, 그렇지 않다라는 시각에서 제대로 정리한 그런 책이기 때문에 이 상을 받았습니다. 이 책을 합리적이 아니다라고 이제 말했는데, 이제 사실 그 합리성에 대한 문헌들은 정책학이나 행정학책은 너무나 많이 널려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책들이 사실은 합리성에 대한 소개라기보다는 합리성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비판하는 책들입니다. 그래서 이 책도 사실은 그 큰 흐름 중에 하나에 속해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제 고민은 뭐냐면 이 상당히 많은 비판들 가운데 이 스톤이라는 사람 이 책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 것인가. 그걸 이제 제대로 부각시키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스톤이 말하는 합리성에 대한 비판점들을 일단 보니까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하지만 뭐 사람 추론 과정에 본질적으로 합리적이라고 하는데 그렇지 않다 라는 생각을 먼저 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합리성 얘기할 때 보통 얘기하는 것이 우리가 이제 시장, 그러니까 개인의 이해관계를 전제로 해서 자기 이익을 극대화시키는 그런 존재를 얘기를 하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또 얘기하는 것이 그 정책 형성 과정이라는 것이 뭐 먼저 결정을 하고, 그러니까 그전에 아젠다 세팅이 있겠죠. 그 다음에 결정하고 집행하고 평가하고 이런 순서를 거친다고 하는데 공장에서 제품이 만들어지듯이 이렇게 순서로 정리되는 게 절대 아니다. 그러니까 이런 큰 시각을 가지면서 다양한 에피소드와 그 다음에 연구되었던 결과들을 쭉 정리하면서 이 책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책을 정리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정리할까 고민했는데 제가 역시 그냥 스톤이 말했던 대로 정리한다기보다는 제 관점을 가지고 일단 이 책을 한번 해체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그걸 다시 엮어보고 그러니까 그 과정에서 스톤이 하려고 했던 내용들을 약간 부각시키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한번 제가 이렇게 글을 구성해봤습니다. 제일 처음에 스톤이 하고자 했던 본질적인 아이디어가 뭐냐면 스톤의 방법이겠지, 이 사람의. 대부분의 정책 아이디어라는 것, 아이디어라는 것은 사회적으로 만들어지는 거고, 그 다음 그 과정에서 어떤 범주화의 과정을 겪는다. 이게 스톤의 큰 줄거리입니다. 좀 쉽게 말하면요. 우리 인간은 끊임없이 자기의 경험, 그러니까 경험의 한 부분에 금을 긋는 존재라고 합니다. 금을 긋게 되면 금을 중심으로 이쪽과 저쪽이 갈리는 거죠. 갈리게 되면 그걸 중심으로 범주가 만들어지고 이 범주를 지지하는 사람과 반대하는 사람의 편이 갈립니다. 그래서 이런 큰 내용을 가지고 정책을 본 거죠. 아이디어는 뭐냐? 바로 그 금을 긋는 과정을 아이디어라고 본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스톤의 던진 관심은 그럼 왜 그 사람들이 금을 그을까? 그 다음에 무엇을 가지고 금을 그을까? 그 다음 그 금을 어떻게 그을 것인가? 이게 스톤의 큰 관심입니다. 그래서 이제 왜 금을 긋는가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이 스톤이라는 사람은 정책의 목표, 뭐 그런 제목을 달아가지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얘기했던 것은 금을 긋는 목적은 뭐 형평이 중요하기 때문에 혹은 efficiency, 능률성이 중요하기 때문에 혹은 이제 예를 들어가지고 시큐리티, 안전이 중요하기 때문에, 혹은 뭐 자유가 중요하기 때문에, 뭐 이런 그 가치들이 중요하기 때문에 금을 긋는다고 했습니다. 물론 이런 가치들이 그 스톤이 살았던 미국의 맥락을 반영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보편타당한 가치고 목표인가라는 데서 의문의 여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스톤이 말하려고 했던 요지는 뭐냐면 그런 금을 긋는 목적이 있는데 그것이 전부 다 사실은 다르게 해석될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그것이 하나의 금이지만 거기에 대한 해석은 상당히 다양할 수 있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것이 스톤의 본질입니다. 예를 들어가지고 우리가 능률성이다 얘기하게 되면 스톤이 말하고 싶었던 것은 능률성이 존재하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이것을 누가 바라볼 것인가, 그 다음에 능률성을 어떤 식으로 측정할 것인지, 그 다음에 능률성을 구성하고 있는 여러 가지 하위 개념들이 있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해석할 것인지, 이런 모든 것에 따라서 능률성 개념이 철저하게 해체된다는 거죠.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능률성 개념을 가지고 정책을 분석하고 대안을 설계한다는 것이 어떤 의미를 가질 것이냐. 이제 거의 의문을 제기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얘기하고 싶은 것이 모든 개념은, 모든 정책 아이디어는 그 아이디어가 토대하고 있는 맥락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 맥락을 지배하는 규칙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동일한 개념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다른 맥락에 들어가게 되면 다른 룰을 적용받게 되고 그 과정에서 해석이 달라질 수밖에 없고 달라지다 보니까 행위자들이 서로 갈등을 겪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스톤의 큰 얘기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금을 긋는 목적에 대해서 이렇게 스톤이 설명하고서, 그럼 이제 금을 그러면은 어떻게 그을 것인가 굉장히 중요하죠. 그러니까 무엇을 가지고 금을 것인가. 근데 이제 스톤이 보면 이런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 상태하고 아까 말했던 목표 상태 두 가지 상정했을 때 그 둘 간에 항상 갭이 있어요. 차이가 있다는 거죠. 그럼 그 갭을 줄이기 위한 것이 결국 뭐냐면은 아까 거기서 말하는 그 정책 수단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엇을 가지고 그을 것인가 했을 때 무엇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그 금이 갭이 존재할 때 자기가 어떤 주장을 하기 위해서는 가급적 그 문제가 상당히 중요하다고 남한테 보여주고 싶습니다. 그 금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보여주는 그 방법이 여기서 스톤이 말했던 두 번째 금을 긋는 방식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제 금을 왜, 그러니까 무엇을 가지고 금을 것인가 얘기할 때 결국 이제 스톤이 말했던 것은 어떤 정책 도구 얘기만 한 것 같아요. 우리가 소위 일상적인 용어로 말을 하게 되면. 그래서 이제 상당히 다양한 정책 도구 얘기를 합니다. 뭐, 예컨대 개인의 권리도 있을 거고, 그 다음 인센티브 시스템, 유인 체계도 있을 거고.
그래서 이제 이런 모든 권리들을 갖다가 스톤이 얘기하는데 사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정책 도구에 대한 해석이 상당히 상충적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특정 맥락 속에서 특정한 도구가 하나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고 여러 개가 존재할 수 있고 그 도구에 대한 해석이 서로 달라질 수 있고 이런 가능성을 계속 얘기하고 싶은 것이 스톤의 어떤 핵심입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그렇다면 금을 긋는 과정에서 아까 어떻게 금을 그을 것인가 얘기했을 때 제가 이제 그 문제를 심각하게 보여줄수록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의 설득력이 높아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 심각하게 보여주는 방법을 여러 가지 얘기합니다. 가장 많이 얘기하는 게 상징입니다. 그러니까 상징을 통해 가지고 상당히 이 문제가 의미심장하다, 가치가 있다. 그 다음에 우리 모두가 동의해야 될 필요가 있다. 이런 문제를 계속하는 거죠. 아주 상징과 비슷한 얘기를 예컨대 숫자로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상징이 약간 애매한 그런 작용을 통해 가지고 사람들을 설득하는 거라면, 예컨대 어떤 슬로건을 제시했을 때 그것이 애매하게 해석될수록 반대하는 사람들의 반대에 줄어듭니다. 근데 숫자는 그 반대죠. 숫자는 그 반대로 굉장히 분명한 선을 제시하는 거예요. 그래서 숫자는 상징과는 반대로 상당히 분명한 기준을 가지고 사람을 설득하기 때문에 훨씬 더 동의하는 사람들한테는 그 말이 지지를 이끌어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뭐 상징, 숫자, 혹은 때로는 뭐 인과적인 스토리를 통해 가지고 이제 자기가 갖는 금의 정당성을 얘기하고 싶은 것이 스톤이 갖고 있는 큰 책의 전반적인 스토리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을 갖다가 제가 이제 정책 아이디어의 어떤 그 사회적 구성과 범주학 이런 제목으로 제 나름대로 이제 정리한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스톤이 갖고 있는 이 책이라는 것이 이제 단지 금을 긋는 행위만 얘기했으면 이 책은 의미가 없습니다. 그건 이해나 해석을 강조하는 사람들이 다른 거거든요. 그것이 아니고 금을 긋는데 그 금을 긋는 과정에서 한편은 시장, 한편은 어떤 공동체 이런 식으로 두 개의 세상이 뚜렷이 대비될 수 있다라는 거. 그 얘기를 스톤이 상당히 자세하게 얘기했습니다. 이제 그래서 제가 스톤의 책을 잘 읽다 보니까 스톤이 직접 표로 제시하지 않았지만은 스톤이 지은 책들의 어떤 페이지 페이지를 다 엮어가지고 제가 표를 만들어 본 것이 표 1입니다. 이제 거기에 보면 이제 시장과 공동체 이 두 개의 세계를 완전히 대비를 시키죠. 뭐 다 얘기가 가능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얘기이긴 하지만 특히 강조하고 싶은 건 뭐냐면은 이 사익과 공익의 관련입니다. 그러니까 시장에서 사익이란 공익이라는 것은 사익의 어떤 상호작용의 결과로 봅니다. 블랙박스로 보는 거죠. 하지만 뭐 공동체 모형이 됐든 정치 공동체 모형이 됐든 정치 모형이 됐든 이쪽에서는 공익은 별도의 어떤 사회적 의지로 존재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사회 문제를 바라보는 것도 시장에서는 단지 이익이 충돌하는 과정에서 생기는 문제점을 사회 문제로 봤습니다.
근데 공동체 모형에서 그것이 아니고 사익과 공익이 충돌하는 것을 사회 문제로 본 거죠. 굉장히 다른 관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도 그 마켓 모델에서 아주 쉽게 어떻습니까? 그냥 비용과 편익을 따져서 결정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최소 비용, 최대 효과 이렇게 논리 따지겠죠. 하지만 공동체 모형에서는 사익과 공익이 충돌하는 것이 전제가 되기 때문에 왜 당신의 사익이 문제가 되는지, 왜 그 사익이 중요한지, 그래서 그 아이디어를 갖다가 공익과 대비시켜 설명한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관점이 되고, 또 그거 설명하기 위한 모델과 이론들을 많이 개발해놨다라고 보는 것이 스톤이 그 자기 책의 어떤 행간행간에서 말하고 싶은 내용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사회문제 해결 방식이 시장에서는 예를 들어 분석이죠. 철저하게 계산과 비교, 이걸 전제로 한 분석이 되겠지만 공동체 쪽에서는 그것이 아니고 각종 비유를 활용하고 각종 유추를 활용하는 이런 어떤 설득의 과정이 굉장히 중요한 거 아니냐. 그러니까 설득을 아까 나누는 사람들은 분석적인 설득, 해석적인 설득 상당히 다양하게 나누지만 적어도 이 책에서는 그 분석과 설득을 서로 대비되는 메타포로 썼습니다. 마치 시장과 공동체를 서로 비교해서 메타포로 쓴 것처럼요. 그래서 이제 중요한 것이 결국 현실의 세계는 공동체와 훨씬 가깝고 공동체에서 설득이 상당히 중요하고 설득의 과정에서는 비유와 유추를 상당히 적극적으로 쓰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비유와 유추의 어떤 근거가 되는 정보나 자료에 대한 해석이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 해석의 과정에서 그 해석을 사람들이 얼마나 동의했느냐 이런 과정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두 개의 관점을 대비시키면서 아, 현실은 공동체에 가깝다. 그래서 합리 모형에 적용될 여지가 상당히 제한되는 거 아니냐라는 것이 스톤의 관점이었었고, 자, 그렇다면 현실의 공동체 혹은 현실에서 도대체 우리가 이해나 해석을 한다고 했을 때 어떤 식의 해석이 가능할 것이냐라는 질문 던질 수가 있습니다. 그때 이제 스톤의 관점은 뭐냐면은 해석을 보니까 혹은 이해 과정을 보니까 항상 뭐가 충돌하고 있더라. 이 충돌을 갖다가 표현하는 개념이 역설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역설에 대한 이 개념을 갖다가 스톤이 굉장히 다양하게 아까 설명드렸던 자기 책의 2장, 3장, 4장에서 굉장히 정리를 잘 해놨습니다. 근데 저도 이제 역설은 아니지만 그 딜레마에 대한 그 이론이나 개념을 갖다가 저도 계속 공부를 해왔기 때문에 저 나름대로 사실 이 책 처음에 받을 때 부담이 있었는데 다 읽고 나서 굉장히 저 스스로 기뻤던 것이 딜레마에 대한 생각을 상당히 많이 제가 이렇게 보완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역설과 딜레마를 구분을 했지만 그냥 서로 상충적인 해석이 존재하는 형태라는 어떤 가정을 깔고서 이 스톤의 책을 다시 봤어요. 다시 봤더니 스톤이 나름대로 정리한 역설의 딜레마가 크게 네 가지 패턴이 있는 걸 발견했습니다. 그 발견한 패턴이 표 2로 정리되어 있습니다. 처음에는 한 개념과 반대되는 다른 현상이 존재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가지고 그런 거죠. 민주주의를 성취하려면 민주주의를 약간 뭐라고 할까요? 그러니까 통제하는 다른 질서가 필요하다. 사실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존재해야지만 민주주의가 가능하다. 이런 말 하거든요. 이건 뭐냐면은 한 현상과 그 현상과 반대되는 현상이 공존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형태의 적이 있고, 예를 들어 가장 대표적인 경우로 평등을 보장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 불평등에 필요한 거 아니냐, 그러니까 평등에 대한 제약이 필요한 거 아니냐, 이런 식의 관점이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제가 말 그대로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딜레마의 역설입니다. 한 개념하고 다른 개념이 충돌하는 겁니다. 이제 많이 봤던 것이, 이제 그런데 효율성하고 평등하고 계속 충돌한다라는 거. 아니면 효율성하고 안전이라는 거. 우리 세월호 탐사에서 많이 봤었죠. 안전이라는 가치가 계속 충돌한다라는 거. 그 다음에 안전이나 자유가 충돌하고, 자유와 평등이 충돌하고, 이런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우리가 익히 봐왔던 충돌이나 역설의 표현 방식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가 있냐면은 하나의 개념을 구성하는 하위 개념들이 서로 충돌하는 거죠. 예를 들어 좋은 규칙이다 했을 때는 규칙의 조건 중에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상황에 맞게 그 규칙이 계속 신축성 있게 바뀌어간다는 조건이 하나가 있고, 다른 하나는 규칙은 항상 어떻습니까? 엄격하게, 그러니까 아주 엄격한 원칙을 가지고 적용되는 규칙이죠. 이 두 가지 규칙이 사실은 둘 다 좋은 규칙의 조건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하나의 개념을 구성하는 하위 조건에서 충돌하는 거죠. 효율성 같은 경우도 효율성을 갖다가 비용 효과로 따졌을 때 비용에 대한 컨셉과 효과에 대한 컨셉, 그다음 비용에 대한 컨셉 내에서도 그걸 구성하는 하위 컨셉들이 계속 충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갖다가 보여주는 것이 세 번째 방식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이건 제가 가장 눈여겨봤던 겁니다. 뭐냐면은 한 개념과 다른 게 충돌한다는 건 다른 것이 아니고 한 개념을 포함하고 있는 상위 맥락과 또 다른 개념을 포함하는 상위 맥락이 서로 충돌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맥락의 충돌이 마치 개념의 충돌인 것처럼 비춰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네 번째 얘기하다 보면 예를 들어가지고 가장 많이 얘기하는 거죠. 효율성이 적용되는 조건들은 사실은 상당히 우리 가상적으로 추상적인 조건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것이 아니고 예를 들어가지고 진짜 효율성인데 현실에 작동될 때는 그건 우리가 가정적으로 만든 그런 맥락이 아니고 현실의 이해관계를 중심으로 맥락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서로 다른 맥락이 사실은 충돌하는데 마치 그것이 개념의 충돌인 것처럼 비춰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네 가지 가능성을 얘기를 했는데 제가 가장 눈여겨봤던 것은 네 번째입니다. 사실 앞에 세 가지를 보니까 두 개가 충돌하는 것이, 그러니까 두 개의 해석 체계가 두 개의 개념이 충돌한다는 것이 다른 게 아니고 사실은 두 개의 맥락이 충돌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었고, 실제로 이제 그런 관점에서도 대한민국 학자들이 많은 걸 해왔었습니다. 여기 이제 사회보신 최병준 교수님 계신데, 선생님 제가 그걸 옛날에 읽어보니까 이제 김영삼 정권 때 정책 갈등 조정이 안 되는 이유가 우리가 쉽게 이제 합리 모델이나 우리 뭐 예를 들어가지고 시장 모델에 따르면 서로의 대안을 갖다가 합의적 못 찾아 이렇게 많이 접근하는데, 그때 선생님이 쓰신 내용 보면은 그것이 아니고 사실은 민주화를 추구해야 되는 그 맥락하고 그 다음에 개혁을 추구해야 되는 그 맥락하고 두 개의 context가 사실 충돌하기 때문에 실제 정책 갈등이 잘 조정이 안 된다. 이런 식으로 이제 스토리를 만드셨었어요. 근데 저희가 실제로 이제 실제 현상에서 정책을 얘기할 때 그런 것이 오히려 훨씬 더 비일비재한 거 아닌가. 우리가 이제 대안을 얘기하고 변수를 얘기하지만 사실은 그것이 아니다라는 생각을 제가 많이 했었고 스톤의 책을 통해서 확인을 했었습니다. 자, 그러다 보면 이제 남는 문제죠. 어떻게 할 것인가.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쭉 스톤의 관점을 따르게 되면 이런 의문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과연 그러면 서로 충돌하는 걸 어떻게 해소할 것이냐. 너무 당연한 우리 생각하는 질문들입니다. 그리고 사실 그런 질문에 대답을 못하면은 이건 좋은 책이 아니다라고 이제 하는 거죠. 그런데 사실은 그런 질문 자체가 상당히 합리적인 생각의 전제를 두고 했던 질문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스톤은 어떻게 상충성을 해결할 것인지 거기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스톤의 관점에 따르면 정책이라는 것은 변화의 도구나 변화의 수단이 아닙니다. 정책은 일반으로 이해의 대상이 돼야 돼요. 제일 처음에. 일단 정책을 이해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정책 과정에서 나타났던 어떤 현상들을 해석을 하고 그 다음에 그것이 기반이 돼서 추가적으로 예컨대 변화를 위한 도구를 쓰든 혹은 이제 예를 들어 독립변수, 종속변수 관계를 따져가지고 나중에 어떤 조작을 하든 근데 그 다음 문제일 수 있다는 거죠. 스톤의 문제는 스톤의 질문을 중심적으로 포인트 중에 하나는 뭐냐면은 정책은 철저하게 일단 이해 대상을 해보자는 거죠.
그럼 어떻게 이해할 것이냐? 뭐 많이 나왔지만 해석을 통해서 이해하자는 거고요. 그 다음 해석을 하기 위해서는 정책에 기반이 되는 정책 언어를 해석해야 된다는 거고, 정책 언어는 많은 경우 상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상징을 해석하는 방식을 통해서 정책을 이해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이것이 스톤을 갖고 있는 첫 번째 얘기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그러다 보니까 정책을 우리가 분석을 할 때 지나치게 변수 중심으로 접근하는 문제가 있다는 거죠. 정책은 정책을 포함하고 있는 맥락에 대한 얘기를 먼저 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변수나 행위자 중심의 접근이 아니고 그것을 포함하는 맥락을 중심으로 일단 얘기를 끌어가야 되고, 그 맥락이 제도가 되었건 역사가 되었건 그건 학자의 관심에 따라 달라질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지나치게 변수 중심으로 가게 되다 보니까 맥락이 갖는 중요성을 잃어버리면서 오히려 현실의 처방을 못하게 되는 이런 우려를 많이 보아올 수 있다는 것이 행간을 갖다가 이제 읽다 보면 항상 던지는 조금 조그마한 어떤 우려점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크게 스톤의 책을 한번 제 나름대로 재구성해보고요. 그다음 재구성한 과정에서 정책이라는 것이 일단 이해의 대상이 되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해를 할 때는 맥락을 중심으로 이해를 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일 마지막으로 이제 전반적으로 이 책을 딱 봤을 때, 이제 이 책을 갖다 우리 한국의 모르겠습니다. 저 나름대로 이제 생각을 해보는 건데, 그동안 이제 정책학을 연구했던, 혹은 행정을 연구했던 학자들의 입장에서 다시 한번 이제 봤을 때 어떻게 할 것이냐. 저 입장 아주 분명하게 있습니다. 저도 틀림없이 해석과 이해가 대상이 된다는 전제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 그러다 보니까 가장 중요한 것이 그러니까 1차 자료에 대한 소중함입니다. 해석의 근거가 되는 자료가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분석하다 보면 거의 상당히 좋은 1차 자료들이 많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제대로 우리가 백업하지 못하고 축적하지 못했는데, 그런 데 대한 관심을 본질적으로 먼저 가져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설문지도 다 좋습니다. 좋은데 1차적으로 정책 현장에서 어떤 자료들이 쓰이고 있고 그걸 우리가 얼마큼 많이 저장을 해왔고, 일단 거기에 대한 그 성찰이 좀 필요한 거 아닌가라는 말씀을 마지막으로 드리면서 이렇게 시간을 좀 지킨 것 같습니다. 네, 발표를 끝내겠습니다. 고맙습니다.